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팔 년생, 재정적인 실수를 피하려면 신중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꼼꼼한 준비가 당신의 안정을 지켜줄 것입니다. 육십 년생, 귀인의 도움으로 막혔던 문제가 풀리며 마음속 걱정도 한층 가벼워집니다. 인연의 따스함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칠십이 년생, 몸 상태가 호전되고 금전적인 이익까지 얻게 되는 날입니다. 건강과 풍요가 함께 찾아오니 감사한 마음을 품어보세요. 팔십사 년생, 신뢰를 바탕으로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서로를 믿는 마음이 견고한 다리가 되어 안정된 성취를 안겨줄 것입니다. 구십육 년생, 금전적 여유로 풍족한 생활을 누리게 됩니다. 넉넉한 환경에서 더 큰 꿈을 꾸며 내일을 준비해보세요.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구 년생, 욕심을 버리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할 때 오히려 더 큰 이익이 찾아옵니다. 내면의 균형이 진정한 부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육십일 년생, 오랫동안 바라던 일이 성취되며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참아온 인내가 달콤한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칠십삼 년생, 모든 일이 기대 이상으로 순조롭게 흘러가며 자연스러운 웃음이 얼굴에 번집니다. 행복한 에너지가 주변에도 퍼져나갑니다. 팔십오 년생, 결정을 미루지 말고 신중히 선택하면 흔들림 없는 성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호한 발걸음이 당신을 빛나는 곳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구십칠 년생, 양옆을 살피며 차분히 길을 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행운이 당신의 이름을 부를지도 모릅니다. 신중한 시선이 안전한 길을 약속합니다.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 년생, 일이 더디게 진행되더라도 끝내 성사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흐름을 믿으면 결과는 당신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십이 년생, 다툼은 근심을 낳을 수 있으니 차분히 대처하세요. 평온한 마음으로 갈등을 풀면 오히려 더 단단한 관계가 맺어질 것입니다. 칠십사 년생, 일이 꼬여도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대응하세요. 고요한 호흡이 복잡한 매듭을 풀 수 있는 열쇠입니다. 팔십육 년생, 평소 건강관리에 신경 쓸 때입니다. 작은 관심과 정성이 당신을 더 멀리, 더 오랫동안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 구십팔 년생, 중요한 계약이 성사되어 가슴이 두근거리는 기쁨을 맛봅니다. 당신의 노력과 진심이 문을 활짝 열고 맞이합니다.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일 년생, 걱정하던 일이 해결되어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소나기 뒤에 맑은 하늘처럼 마음속에 환한 빛이 깃듭니다. 육십삼 년생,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기다리면 최선의 해답이 찾아옵니다. 인내 속에 깃든 지혜가 당신의 발걸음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칠십오 년생, 새로운 문서를 얻어 오랫동안 바라던 소원을 이루게 됩니다. 이 작은 종이 조각이 당신의 삶을 한층 풍성히 만들어줄 것입니다. 팔십칠 년생, 일이 술술 풀리며 기분 좋은 미소가 번집니다. 행복은 사소한 성취 속에서도 고개를 듭니다. 구십구 년생, 일이 막히더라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마세요. 밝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막힌 길도 어느샌가 열려있을 것입니다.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이 년생, 잘 진행되던 일이 무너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작은 방심이 큰 파도를 일으킬 수 있으니 한 걸음 물러서 상황을 재점검해보세요. 육십사 년생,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마음에 꽃이 핍니다. 노력의 결실은 언제나 달콤한 과일처럼 당신을 반길 것입니다. 칠십육 년생, 혼란스러운 생각을 정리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세요. 맑은 정신이 안개 속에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팔십팔 년생, 오랫동안 하던 일이 마무리되어 홀가분한 하루를 맞이합니다. 긴 여정의 종착점에서 자신에게 잘했다며 등을 토닥여주세요. 이천 년생, 예상치 못한 재물의 기쁨으로 근심이 사라집니다. 행운은 때때로 불쑥 찾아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삼 년생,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육십오 년생, 금전적 여유가 당신을 풍요로운 시간으로 안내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일상을 바라보면 삶이 더욱 다채롭게 빛납니다. 칠십칠 년생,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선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기다림 속에서 깊어진 열망은 더 큰 성취를 이루는 밑거름이 됩니다. 팔십구 년생, 급해도 교통신호를 꼭 지키세요. 작은 주의가 안전하고 행복한 내일을 약속합니다. 이천일 년생, 좋은 결과가 눈앞에 있으니 결단을 내리세요. 단호한 선택은 당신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사 년생, 계획 없이 움직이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준비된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오는 법입니다. 육십육 년생, 운이 좋아 큰 어려움 없이 하루를 넘깁니다. 이 흐름을 타고 마음껏 숨을 고르고 다음 도약을 준비해보세요. 칠십팔 년생, 충분한 휴식과 안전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조용히 쉬어가는 시간이 더 큰 발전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구십 년생, 걱정하던 일이 해결되어 마음이 가볍습니다. 고개를 들어 밝은 하늘을 바라보면 작은 새가 노래하는 소리가 들릴지도 모릅니다. 이천이 년생, 재정적 여유로 평온한 시간을 맞이합니다. 만족스러운 상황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꿈꿔보세요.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오 년생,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날카로운 상황도 흐릿하게 녹여낼 수 있습니다.
육십칠 년생, 뜻밖의 성취가 당신을 환하게 비춥니다. 예상치 못한 선물처럼 찾아온 성공에 감사의 미소를 지어보세요. 칠십구 년생, 새로운 기회와 긍정적인 변화가 문을 두드립니다. 넓은 마음으로 환영하고 한 발 내디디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구십일 년생, 고집을 피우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타협과 배려가 평화로운 합주를 이끌어냅니다. 이천삼 년생, 인품을 발휘하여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자아냅니다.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육 년생, 예상치 못한 이익이 다가와 기분 좋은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행운이 문을 두드릴 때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세요. 육십팔 년생, 계획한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답답할 수 있지만 성급함을 버리면 더 나은 방법이 보일 것입니다. 팔십 년생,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 해결책이 명확해집니다. 고요한 내면이 어지러운 밖을 정리해 줄 것입니다. 구십이 년생, 대충 넘어가지 말고 꼼꼼히 확인하세요. 세심한 시선이 당신을 안전한 길로 인도합니다. 이천사 년생, 어려운 부탁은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이 지킬 수 있는 선을 분명히 할 때 내면의 평화가 깃듭니다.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칠 년생, 어려움 없이 순조로운 하루를 보내며 마음이 가볍습니다. 맑은 강물처럼 투명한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 육십구 년생, 오후가 지나며 막혔던 일이 풀려나가 웃음이 번집니다. 기다림 끝에 찾아온 해결책이 더 달콤하게 느껴집니다. 팔십일 년생, 중요한 인연이 미래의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소중한 만남을 아끼고 키워나가세요. 구십삼 년생, 기다린 보람이 있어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인내심이 결국 화사한 꽃을 피워내었음을 기억하세요. 이천오 년생, 실천 없는 말은 신뢰를 잃게 하니 조심하세요. 행동으로 증명할 때 당신의 진정성이 빛납니다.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팔 년생, 도움 없이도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홀로 서는 힘은 당신을 한층 성장시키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칠십 년생, 적극적인 행동이 원하는 성과를 안겨줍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용기 내어 달려가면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설 것입니다. 팔십이 년생, 여행 계획은 뒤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생각하고 준비할 때 더 의미 있고 풍성한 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구십사 년생, 금전 문제가 더디게 해결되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세요. 꾸준한 노력 끝에 더 큰 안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천육 년생, 스스로 처리해야 할 일을 남에게 미루지 마세요. 책임감이 당신을 더 성숙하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칠 년생, 망설이는 사이 기회가 지나갈 수 있으니 결단력을 발휘하세요. 빠른 판단이 더 넓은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오십구 년생, 모임에 참석하더라도 일찍 자리를 떠나면 더 큰 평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리듬을 존중하며 하루를 보내세요. 칠십일 년생, 근심이 떠오를 때는 기분 전환을 위해 밖으로 나가보세요. 신선한 공기와 바람이 마음을 깨끗이 씻어줄 것입니다. 팔십삼 년생, 손재수로 인한 금전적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한 번 더 확인하고 잠시 멈춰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구십오 년생, 금전적인 이익이 찾아와 여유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환한 미소 속에서 내일을 더욱 반짝이게 계획해보세요. 이천칠 년생, 성실하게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꾸준한 노력과 진심은 언제나 당신을 밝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